광주시가 지난 24일 양벌동 일대에 건설 예정인 종합운동장의 착공식을 갖고 본격적인 공사에 들어갔습니다.
네, 또 그간 지지부진했던 광주 역세권 개발에도 최근 청신호가 켜졌습니다. 광주 지역 개발 소식 오용석 기자가 정리했습니다.
광주 종합운동장 건설공사 기공식이 방세환 광주시장과 이원성 경기도체육회장 등 200여 명의 관계자가 참석한 가운데 개최됐습니다. 광주 종합운동장은 양벌동 23의 9번지 일대 12만 3,900여 제곱미터 부지에 들어서게 됩니다. 11,000여 개의 관람석을 갖춘 주경기장은 물론 야구장과 축구장, 그리고 24개의 레인을 갖춘 볼링장을 비롯해 씨름장까지 모든 경기장이 전국체육대회 개최가 가능한 규모로 건설 예정입니다.
각종 전국대회에서도 지금 우수한 성적들을 거두고 있습니다. 이런 시기에 맞춰서 오늘 이렇게 종합운동장을 착공식을 갖게 돼서 무한히 기쁘게 생각을 합니다.
광주 종합운동장 건설 사업은 빠르면 내년 말쯤 완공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오는 2026년에 열릴 예정인 경기도체육대회를 광주시에서 개최하는 데 도전하기 위해서입니다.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광주 종합운동장에서 도 종합체육대회가 개최되기를 응원합니다.
저도 이제 경기도민이니까 일단 유치를 계획하는 도시들을 찾아서 포기하도록 만들겠습니다.
한편 지난 6년여 동안 표류해온 광주역세권 복합개발 사업도 복합개발 시행자 공모 결과 모두 8개의 업체가 참여해 전망을 밝게 하고 있습니다. 광주역세권 복합개발 사업 부지는 상업 1블록 32,300여 제곱미터와 산업 1블록 22,100여 제곱미터 등 모두 54,500여 제곱미터 규모에 이릅니다. 해당 부지에는 대형 쇼핑몰과 지식산업센터, 문화의 거리를 비롯해 환승주차장과 같은 교통기반 시설들이 건설될 예정입니다. 딜라이브 뉴스 오용석입니다.